자, 여러분, 오늘은 겨울에 참 아름다운 꽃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 한번 보러 어, 가, 가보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이거는 색깔이 완전 노란색입니다. 내 겨울에 피는 꽃 중에 이거보다 예쁜 건 내가 본 적이 없습니다.
어, 노란, 어, 한겨울에 꽃이 핀다.
예, 자, 이거 넘어가 보죠.
이야, 궁금한데. 아따, 길은요, 험하다. <laughs> 어, 어, 이거, 이거 조심, 조심.
야, 이 꽃은 여러분 진짜 완전히 노란색에 완전히 명품 꽃이라 부르면 됩니다.
아, 음,
명품꽃.
명품꽃.
예.
아, 찾아보자, 그러면은.
예. 자, 여러분, 노, 노란색입니다. 노란색. 자,
노란색. 이야, 꽃살이는 막 초록색으로 잘 올라와 있네.
자, 자, 일단 기대하십시오. 자, 여러분, 이거 보이십니까? 자, 요거는, 자, 일단 흰색 꽃입니다. 이야.
야, 이 무슨 꽃인지 막 시들어가 있네.
아, 이거 시들은, 에, 이제, 이런 꽃 찾지 말고 노란 꽃을 찾아야 돼.
아, 이걸 많이 시들었다, 자. 노란 색깔. <laughs> 잘, 잘 찾아보자.
아,
어디 안 있겠나?
이야!
오오오오오, 이 뭐지, 뭐지? 어?
이야.
야, 이거요. 뭐요, 요.
완전 미쳤다. 어, 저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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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지 마세요.
오, 뭐지, 마까?
보여주지 마세요.
<laughs>
우와, 이 예쁜 걸 사람들한테 보여준단 말입니까?
오, 오.
미쳤다, 미쳤다.
야, 진짜 이쁘다.
우와!
야, 진짜 꽃이네.
이야, 이거.
<laughs> 이야, 진짜 이쁘네.
진짜 예쁘지 않습니까? 이야.
오, 어.
나는 겨울에 이거보다 예쁜 걸 본 적이 없어요.
야, 진짜요.
이야. 요, 요, 와, 저 뒤에.
어.
미쳤다.
뒤에도 있나? 어, 오!
우와.
이야, 아, 여기도 있네. 아,
이야.
진짜 이쁘네.
예, 진짜 예쁘죠?
<laughs>
이게 지금 이거보다 겨울에 예쁜 꽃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?
어, 또야.
이야.
야, 이 꽃 선물 좀 좋아하겠는데.
자, 여러분, 요 나무가, 자, 이 또 하얀 꽃도 폈죠.
어.
자, 요거는, 요거는, 요거는 치마버섯꽃.
아, 따야, 오늘 막 꽃이 만발했네. 아, 치마버섯.
예. 예, 피부 미용이 참 좋습니다. 자, 이거 보십시오. 이 나무 이름이 가죽나무입니다. 가죽나무.
아, 가죽나무.
예, 소태나무과의 가죽나무입니다. 가죽나무는 진짜 위대한 나무입니다. 위대한 나무.
아, 진짜 이거 완전 명품 선물 되겠는데.
야, 예, 진짜 명품입니다. 명품.
아.
요대로 보십시오. 요 채로 그대로 정골에 들어가는 겁니다. 쫙 들어가면 이거는 그냥 죽는 겁니다.
<laughs> 오, 그래, 그래.
이거, 이거는. 예, 감당이 안 됩니다. 아따, 제가 간만에 착수 작업 들어갔습니다.
야, 아, 이제 뭐, 감사.
예. 이야, 이거 보십시오. 하, 이 정도 팩이면 이 고수들이 따야 됩니다.
<laughs> 에, 그래.
예, 이 초보들이 따면 안 됩니다, 이거는. 아, 자.
잘 따봐라.
자, 일단은 자, 첫 번째, 요게 나무에 붙어 있습니다.
응, 응,
나무에. 자, 이게 지금 어디에 붙어 있냐면 이 땅에 올라온 게 아닙니다.
응,
이 나무에서 나무 밑에 약간 뿌리가 잎을 뻗, 뻗었지 않습니까?
응, 음.
그쪽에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.
야, 이 뭐 대단한 작업이네.
예, 이거 뭐 거의, 거의 산삼, 산삼 한, 예, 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
산삼 캐는 작업이네.
이거는. 예.
야,
이 벌써부터 두려움 밀려옵니다.
<laughs> 아카리자가 뭐 잘 안 되겠나?
아, 칼이 좀 작은데. 예, 칼이 작네.
잘 한번 해보지.
아, 저는 이 장비 탓을 하지 않습니다.
각이 안 나오나? 그렇죠.
아이고, 무슨 상이 떨라묻습니다. 아, 이, 이, 이 고속할 게 아닌데.
<laughs> 야, 이 사랑과 정성으로 잘 한번 해봐라.
이야,
야, 이요 한 다발 그대로 그대로 선물을 해야 되는데, <laughs> 명품 선물.
이야. 아, 누가 이리 큰 걸 볼 줄 알았겠습니까?
<laughs> 야, 야, 진짜 이게 힘든요.
아, 야,
고, 고난이도의 작업이네.
와, 어이구, 어이구.
어, 하나씩 하나씩 살살살 떨어지기 시작하나.
아, 아, 이거 원샷으로 힘들 것 같습니다.
그래, 그래, 뭐.
조금, 조금 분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몇 다발 해야 되겠다.
아, 여러분.
와, 이쁘다, 그래도.
실제로 여기 한 다발입니다. 예.
아,
자, 어. 여기 일단 놔두고.
그래, 자.
아,
야.
뭐, 뭐 자꾸 떨어져.
<laughs> 조금씩 조금씩 뜯어내야 되겠다, 그냥.
예, 아.
예. 오, 이, 큰 꽃 하나 떨어지겠다. 한 다발 되겠네. 야, 잠깐만, 일어날 것 같다.
아.
명, 명품 선물이 되겠는데.
와.
오, 오.
이거 보십시오. 어, 내가 지금 내 손이, 내 손이 부족하다.
야, 손이 부족하다.
이거 보십시오, 이거 보십시오.
오, 오.
우와.
와.
우와.
아, 따 이쁘다.
와.
진짜, 아, 아, 명품 꽃이네.
야, 진짜 명품. 여러분. 자, 받으십시오.
<laughs>
자, 겨울꽃 최고, 지구에 제일 비싼 꽃 한번 받아보십시오.
오, <laughs>
이야, 자, 갑니다. 자, 한 번 더.
야, <laughs> 으라차차.
으라차차! 으라차차! <laughs> 일단 잠깐 놔두고요.
<laughs> 예. 자, 다음 꽃다발 또 한번 다 합성해야 되겠네.
자, 다음 꽃다발 한번 따보겠습니다.
예.
아따.
아, 응, 좀 치워보자.
사사사사 얹어 빼보시. 자, 요거는 이제 형님하고 합동해서 한번 따보겠습니다.
<laughs>
이야.
됐나, 되겠나? 이 정도 하면 되겠나?
잠깐만요.
오, 아,
아유.
살살 떠봐라.
와. 우와.
오, 떨어졌나?
아.
오,
아직, 아직 나왔어. 이 방심하면 안 됩니다.
그러니까요.
방심하면 꽃다발이 사라집니다.
<laughs> 야, 명품 나오겠다.
아, 자, 여러분, 꽃다발 한번 더 받으십시오.
야. <laughs> 오.
갑니다.
<laughs> 오.
으라차차! 으라차차!
<laughs>
손에 한번 다 얹어 보겠습니다.
와. <laughs>
어.
아, 야.
아, 요, 요, 여기 한 개 친 것 같습니다.
우.
자, 우와, 진짜 막 대박입니다, 대박.
<laughs>
지구에서 제일 비싼 꽃, 자, 겨울 꽃다발입니다.
겨울, 아, 꽃다발. 진짜 명품이네.
이야, 진짜.
아, 멋지다.
이야, 이, 이, 다 올리도 안 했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, 이거. 에이, 다 올려보자.
<laughs>
모르겠다.
무리하지 마라. <laughs>
어, 꽃다발 뻔했습니다. 어, 됐다. 할 수 있다.
어, 이야.
이야, 여러분, 진짜 명품 꽃다발입니다.
이야.
이야, 자.
야, 이건 선물 주면 되겠지?
예, 와, 나 이제 이거 못 들겠습니다.
<laughs>
우와. 자, 이 꽃의 이름을 알려드릴게요. 진짜 이 노란 꽃. 자, 이 이름 뭐냐? 보이십니까? 이거. 자, 이게 그 유명한, 자, 팽이버섯입니다. 팽이버섯. 형님도 팽이버섯 먹, 먹어보지 않았습니까?
어, 먹어봐. 쫄깃쫄깃하니 맛있다.
이야, 이렇게 많이 핀 거 본 적 있습니까?
야, 이렇게 큰 거네 처음 본다, 진짜. 이 우리 오늘 명품, 명품 꽃다발 멋지게 막 오늘 이 집사람한테 선물하면 좋을 것 같네요. 아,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